경호원이 싸움을 안 하는 이유? 어떠한 위급 상황에서도 소극적 방어와 정당 방어의 기준을 초과하는 과잉 방어가 되지 않게 마음을 컨트롤할 줄 알 때 당신은 진정한 멀티프로가드가 된다. 곧 그것이 경호원 자신을 지키는 가장 큰 행동이다. 경호원이 직접 싸움을 피하는 다섯 가지 핵심 이유 마이너스. 경호원은 무술 능력도 뛰어나지만 임무 수행 시 직접적인 싸움 물리적 충돌을 최대한 피하도록 훈련받고 지침을 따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격투 승패를 넘어선 경호 임무의 본질과 법적 전략적 고려사항에 있습니다. 다음은 경호원이 싸움을 피하는 다섯 가지 주요 이유입니다. 일. 주 임무는 보호이지 제압이 아님 goal priority. 경호 임무의 최우선 목표는 공격자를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경호 대상자 브이아이피를 안전하게 위험지역으로부터 분리하고 탈출시키는 것입니다. 경호원이 공격자와 교전하는 순간 브이아이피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시간과 집중력을 잃게 되어 오히려 브이아이피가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 싸움은 임무의 목적이 아닌 최후의 수단입니다. 이. 현장 이탈 및 도주로 확보가 우선 evasion strategy. 가장 효과적인 방어는 공격으로부터의 회피 evasion입니다. 경호원은 싸움을 시작하기보다 공격자가 목표물에 도달하기 전에 자신의 몸으로 방벽을 만들고 즉시 브이아이피를 가장 안전한 경로로 이동시켜 위험지역을 벗어나게 하는데 모든 노력을 집중합니다. 삼. 불필요한 상황 악화 및 예측 불가능성 방지. 물리적 충돌은 상황을 통제 불가능하게 만들고 더 많은 공격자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경호원은 구두 지시, 차단, 밀어내기 등 비폭력적 또는 최소한의 물리력을 사용하여 상황을 진정시키려 합니다. 폭력적인 대응은 주변 대중이나 숨어있는 다른 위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사. 법적 책임 및 과잉 대응 문제. 경호원이 휘두르는 물리력은 정당방위의 범주 내에 있어야 하며 이 기준을 넘어서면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공격자를 필요 이상으로 심하게 다치게 하거나 제압할 경우 과잉 진압 문제로 법적 소송이나 처벌을 받을 위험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경호원은 최소한의 물리력 사용을 원칙으로 합니다. 오. 경호팀 운영의 효율성. 경호 임무는 보통 팀 단위로 이루어지며 한 경호원이 싸움에 묶이면 전체 팀의 보호망에 구멍이 생깁니다. 팀원들은 각자의 역할 브이아이피 밀착 보호, 주변 경계, 경로 확보, 통신을 수행해야 합니다. 한 명의 경호원이 교전에 몰두하면 다른 중요한 역할이 수행되지 못해 전체적인 경호의 완성도가 떨어집니다. 요약하자면 경호원은 싸움 실력이 없어서 피하는 것이 아니라 브이아이피의 안전 확보라는 본질적인 임무를 가장 빠르고 효율적이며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완수하기 위해 싸움을 전략적으로 회피하는 것입니다.